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십삼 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 페이지로 이백칠십구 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오 절 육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오 절 육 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가 귀담아 들어서 우리 마음판에 잘 새기게 하시고 우리 심령 깊이에 잘 깨달아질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비록 작은 숫자지만 <laughs> 그래도 만나면 또 좋으니까 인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예, 고린도전서 십삼 장 내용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뭐 했던 말 자꾸 반복하는 것 같아서 조금 거시기 하긴 하지만, 아, 제가 이거 준비를 하면서 야, 주님이 말씀하신 사랑이라는 것이 참 이렇게 대단하구나, 굉장하구나, 막 그런 걸 제가 많이 준비하면서 깨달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피치가 좀 약하다 보니까 <laughs> 전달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좀 못하더라도 이해를 하시고, 아, 대단한 주님의 말씀이구나, 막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랑과는 좀 다른 차원의 사랑을 우리 주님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새롭게 조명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예, 사랑에는요, 이런 것은 하지 말아야 되고, 어, 이런 것은 해야 된다, 이런 거 하지 말아야 될 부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또 말로 하는 사랑은 진정성이 약하다. 그래야 되나요? 진실함이 좀 약하다. 말로 하는 것은. 예. 그래서 말로는 사랑 사랑하면서 온갖 나쁜 짓 다 하면 그게 사랑이겠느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야고보서에 보니까요, <clears throat> 야고보 사도가 한 말 중에 이 장에 나온 내용입니다. 아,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뭐라고요? 죽은 믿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도 마찬가지로 말로 하는 사랑은 그 사랑이 진짜 사랑이냐, 실천하지 않는 사랑은 좀 사랑으로서 약하지 않느냐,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합니다. 자, 오 절에서 우리가 두 가지, 오, 오 절, 육 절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데 두, 자, 두 가지 위에 건 다 했기 때문에 맨 밑에 보니까 아, 사랑은 아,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하반절에 나오죠, 그죠? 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얘기합니다. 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어, 물 위에다 기름을 부으면 섞일까요? 안 섞일까요? 안 섞이죠, 그죠? 식용유를 물 위에 이렇게 부숴보면 아무리 젖어도 기름과 물은 섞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죄에 대해서는 절대로 섞이지 않는다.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굉장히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볼 것 같으면 이런 것 같아요. 어, 왜 악하, 왜 믿는데 악하게 살면 천국에 못 갑니까? 그 생각 안 해보셨죠? 믿었는데 믿으면 천국 가잖아요. 근데 악하게 살면 못 간대요. 성경에 보니까. 왜 못 갈까요? 하나님은 악과는 함께 할 수 없는 존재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어도 악하게 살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게 고린도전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악하면, 악을 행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없대요. 하나님의 나라는 거룩한 자만 가는 곳입니다. 찬송가에 있습니다. 그죠? 그곳에는 무엇뿐이라고요? 거룩한 자뿐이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거기는 악한 짐승 전혀 없으니, 악한 짐승에 짐승이 간다는 게 아니라 사람을 악하면 짐승이라고 그래요. 영혼이 죽었다 해서 짐승이라고 그러는데 악한 자가 갈 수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잠언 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악인은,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악한 사람들의 생각은요, 어떤 생각이냐면 어떻게 하면 저거, 저 사람을 내가 어떻게 해버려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좀 이렇게 예, 도사리고 있다는 거죠. 저도 그런 마음이 없지는 않았습니다만 <laughs> 그래갖고 기도를 좀 많이 했어요. 이제 그 마음이 이제 있으면 악한 마음이잖아요.
또 내가 아, 저 사람 좋은 거 있는데 지금 훔쳐야 되겠다. 그럼 그것도 악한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들이 생각 자체도 하지 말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 일 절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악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렇게 나오죠, 그죠? 악인의 자리에 가지 않는다. 악한 자와 어울리지 않는다. 악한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다. 그들과 동조하지 않는다. 이게 오늘 본문의 이, 이 시편에 말하고 있네요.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수 믿으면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어서 그 마음에 안 든 것을 강하게 어필을 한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생각할 때는 그게 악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아니지만 왜 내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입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왜? 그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생각을 하지 말라, 그 얘기죠. <clears throat> 그러면 악한 것을 생각하거나 악을 행하면 어떻게 되죠? 멸망의 지름길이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악한 모양이라도 어떻게 해요? 본받지 말라. 악의 모양이라도 본받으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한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입니다. 자, 유다 왕이었던 여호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 유다의 왕입니다. 여호람이라고 하면 성경책 많이 읽은 분들 아마 읽어보셨을 거예요. 이 여호람의 할아버지는 누구냐 하면 여호사밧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여호사밧에 대해서 아십니까? 신앙이 참 좋은 분이었죠. 여호사밧. 그리고 그의 아버지, 이 여호람의 아버지는 아사였습니다. 아사 왕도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선한 왕이었습니까? 그죠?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신앙을 그대로 물려받은 게 누구였냐? 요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신앙을 본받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죠? 하나님 안에서 잘 살아야, 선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본을 보이고 신앙으로 살아야 돼. 근데 이, 이 여호람은요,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신앙을 전혀 물려받, 물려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여호람을 뭐라 하냐? 악한 왕으로 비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악한 이유가 뭐였느냐? 죄 없는 자를 죽이는 것을 밥 먹듯이 한 사람입니다. 죄 없는 사람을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을 우상의 죄에 빠지게 만들어버려요.
선지자가 예언을 합니다. 왕이시여, 왕은 예? 우리 표현하면 뒤지게 아프다가 죽을 겁니다. 그랬어요. 정말로 많이 아프다가 죽는데 그것이 왕이 하나님 앞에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못 돌이켰어요. 그러다가 이 요람이 엄청 아팠는데 어디가 아팠냐? 창자가 아팠답니다. 창자가. 창자가, 창자가 어디, 뱃속에 있는 창자가 아프면 어떻게 됩니까? 배 아파 죽겠죠, 그죠? 그게 만 이 년 후에 창자가요, 몸 밖으로 빠져나왔대요. 그리고 죽었는데 얼마나 심하게 아프다가 죽었는지 그를 아끼는 자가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면 소리 소리 지르다가 죽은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그 고통을 모르시잖아요. 나도 모르는데. 근데 제가 기가 막힌 걸 하나 본 적이 있어요. 어디서 내가 원대병원을 갔는데, 병문안을 갔는데 아마 이분이 당뇨로, 당뇨의 합병증으로 다리를 자른 것 같아요. 다리를, 양다리를 무릎까지 자른 게 아니라 이 허벅지까지 양다리를 잘랐어요. 허벅지까지. 그러면 몸뚱아리만 남아있는 거잖아. 몸뚱아리하고 팔하고 뭐 이게 머리하고만 남아있는 거잖아요. 이 다, 다리 하체는 아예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가 아마 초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초겨울인데 아무것도 안 입히고 그 밖에다가 내놨는데, 그 복도에 내놨는데 얼마나 춥겠어요. 근데 막 소리 소리 지르는데, 야, 참 듣는 사람이 괴롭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심방을 마치고 나왔는데 소리가 자꾸 줄어들어요. 지쳐듣는 것 같아요. 나중에 들리는 소문이 그러다가 죽더래요. 아마 이 아사, 아, 저 여호람 왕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창자가 아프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지금같이 약이 좋아서 약을 먹는다든지 진통제를 먹는다든지 아니면 마약을 맞는다든지 그러면 괜찮은데 그런 게 옛날에 있었겠냐고. 성경은 뭐라고 한다? 그 심한 병을 인하여 죽으니 그를 아끼는 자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옛말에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왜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느냐? 요람이 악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쳐버린 거야. 어디를 치다 창자를 쳐버렸다니까. 그리고 그 창자가 빠져나올 정도의 고통을 당했으니 어이 상상이 되겠습니까? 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최후가 어떻게 해요? 비참하다는 거예요. 비참하다는 거예요. 비참하게 죽었다는 거예요. 뭘 얘기하느냐? 우리도 악하게 살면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닐까요?
성경에는 악한 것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악한 자와 함께 있지도 말라고. 왜냐? 망할까 두렵다. 민수기 십육 장에 나와 망할까 두렵다는 거예요. 그렇게 악하게 살다가 망할 때 좋게 가지 못한다는 거죠. 저는 <clears throat> 성경을 통해서 배운 교훈이 있어요. 악, 죄악으로 사는 사람은 이 땅에서도 고통을 받아야 되고 죽어서도 고통을 받아야 돼요. 그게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앞에 우리 얘기했던 요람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요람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천국 갔을까요? 글쎄요. <laughs> 내가 못 봤으니까 나 말 못해가지만 좋은 데는 못 갔을 것 같아요. 회개했다는 말이 성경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 민수기 십육 장에는 악한 자와 함께하지 말라, 너희도 함께 망할까 두렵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 <clears throat> 육 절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육 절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의라는 게 뭐죠? 잘못된 게 불의 아닙니까? 그죠? 불의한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니까. 예, 잘못된 것을 기뻐하지 않는다니까 이것을 막 대항해서 나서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의감에. 제가 그런 얘기 자주 하잖아요. 정의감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건 정의롭다는 말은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이? 교회가 뭘 잘못해. 그러면 자기가 막, 막 정의의 사도처럼 나서가지고 막 난리를 낸다. 하나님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예? 그러한 것을 보고 본받지 말라. 그 얘기지. 악하다 해서 막 자기가 자기가 나서서 그 악을 제거하고 막, 막 정의의 사도처럼 나서고 하나님이 절대로 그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스데반, 아, 바울이 사울로 있을 때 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이렇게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죽을 때 사울은요, 죽, 잘 죽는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것들은 죽어야 된다요. 어디 감히 하나님 앞에서 예수쟁이들이 나오냐. 죽어야 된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막 옥에다 가두고 막 자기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잘한다고 생각을 했다고 바울은. 그런데 예수님을 딱 만났는데 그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나는 죄인 중에 뭐라고요? 괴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자기가 정의의 사도인 줄 알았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자기가 최고로 나쁜 놈이었다요.
뭐 했는데요? 하나님을 대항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몰랐다는 거죠. 예수님 만나기 전까지는. 제가 종종 그런 분들을 보니까 하는 말이다 이 말이에요. 종종 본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있다고요. 예수 믿으면서 마치 이 바울처럼 정의의 사도가 돼가지고 저런 자는 죽여야 된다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아, 주님 앞에 섰을 때 뭐랄까 참 괴롭습니다. 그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옛날에요. 지금은 이제 조금 그런 것이 잘 안 보여요. 운동권에 있는 분들 있었잖아요. 옛날에 대학 다닐 때 운동권에서 일하는 사람들 있었어요. 그죠? 그래갖고 막 데모하면 막 앞장서가지고 막 자기가 마치 뭐 <laughs> 영웅이 된 것처럼 막 저도 이제 그런 것을 종종 봤습니다. 음, 봤기 때문에 아는 거죠. 자, 하나님을 믿는데 그러는 것이 맞느냐? 저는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차라리 그럴 때 기도하는 사람을 원하는 거지. 바꿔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 증인이 나오고, 예, 자기를 잡아다가 막 로마 군병들이 채찍으로 때리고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수많은 사람이 조롱하고 비난할 때 우리 주님이 열두 명이나 되는 천사를 보낼 수 있잖아요. 죽일 수 있잖아요. 다. 다 쓸어버릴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주님은 억울하게 죄 짓지도 않았는데 십자가를 지셨을까? 생각해 보셨어요? 얼마나 억울해요. 죄 지은 것도 없는데. 제 목 하나 신성모독죄. 왜 신성모독이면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신성모독도 안 걸리는 거야, 우리 주님 앞에서. 왜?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왜 걸립니까? 그럼에도 우리 주님은 끝까지 참고 참고 또 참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참고 계시는 분이셨다. 뭘 보여주는 걸까요? 교회에서 잘못해서 누가 잘못해서 막 난리를 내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우리 주님은 참으셨는데? 안 맞잖아요. 주님이. 주님의 뜻과는 안 맞잖아요. 잘못해서 주님이 다 쓸어버려야지. 왜 참고 우리 표현으로 좀 모자라는 사람처럼 십자가에 죽었습니까? 그런 걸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은 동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것에. 아까 시편 일 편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뭐라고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불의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게 좀 정석이어야 되는데 거기에 동조를 하고 과격하게 하고 무력을 행하고 이건 뭐 깡패지 뭐. 어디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은 그런 일을 기뻐하지 않는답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은 그런 것이 사랑이 아니다. 사랑은 과격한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래 참고 인내하고 온유해야 되는 게 사랑입니다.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과격하게 행하는 거죠. 불의는 불의한 무리에 들어가지 않는 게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불의한 자의 무리에 들어가지 않는 게 불의한 자를 기뻐하지 않는 것이지. 막 잘못됐다고 해서 막 뜯어 고쳐보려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되지 않았느냐. 에베소 교회처럼 분별력이 있어서 분별할 수 있는 신앙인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분별해야 됩니다. 이것이 마귀의 장난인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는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분별하지 못하면 주님을 대적하면서도 주님 앞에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마치 바울처럼 말이죠. 옛날 바울처럼 말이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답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데요. 예? 그리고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데요. 자, 우리가 악한 것이라고 그러면, 예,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으니까 그런 것을 전혀 생각 자체도 하지 말아야 되고, 불의한 자의 자리에 앉지도 않아야 되고, 그들과 섞이지도 않아야 되고, 그들을 동조하지도 않아야 됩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서로 간에 좋아해야 사랑이 아닙니까? 그죠? 네? 나 싫어하는 사람이 싫어하는데 사랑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우리 교회는 이제 다, 다, 다 좋으니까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어떤 교회 가면요, 아, 원수도 그런 원수가 없어. 막 이게 뭐 한 교회에 있는데 막, 어, 이게 막, 사-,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 그게 이제 한두 해가 아니라 수십 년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수십 년을 원수로 사는 사람이 있어요. 같은 교회 다니는데 원수로 사는. 그걸 사랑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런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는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이 그런 악한 마음을 가져서는, 아, 막 귀신은 뭐 하는지 몰라, 제가 안 잡아, 막 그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 마음을 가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잖아요. 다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심요막측하게 우리를 만들어 놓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더 낫고 이 사람이 덜, 덜 뭐랄까요, 덜 귀하고 더 존귀하지 않고 이게 아니라 다 하나같이 귀한 분들입니다. 다 존귀한 분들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존경해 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우리 수요일 날 많이 나오시지는 않지만 주일날은 좀, 좀 더 많이 나오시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한 분 한 분들이 다 보석이고 우리 요즘 말로 하면 이제 돈 나가는 다이아몬드니까 다이아몬드고 그리고 <laughs> 예, 값진 보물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도 정말 아름다운 분들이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해요? 위해주고 아껴주고 존경해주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존경해주는 마음. 아, 저분이 정말 존경스럽다. 앞에 있는 목사가, 앞에 있는 목사가, 아, 내가 목사니까 저분 마음대로 해야 되지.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있는 목사보다 여러분들이 더 존귀한 존재들이고 더 귀한 분들입니다. 누구 볼 때요? 하나님이 보실 때. 목사가 볼 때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목사보다 여러분들이 더 귀한 거예요. 자, 한 가지만 제가 얘기하기로 말씀 마치겠습니다. 모세가요, 므리바라고 하는, 마사라고 하는, 므리바라고 하는 말 들어봤죠? 그게 어디입니까? 물이 없어 원망한 곳이 므리바요, 마사입니다. 원망을 하니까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기도 해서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저들이 좀 있으면 돌 들어 날 때려 죽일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네가 지팡이를 들어 반석을 쳐라. 그러면 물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반석을 쳤어요. 그랬더니 막 물이 막 그걸 갖다가 므리바요 마사라 그렇게 얘기 안 합니까? 근데요, 정말 기가 막힌 게 사십 년 뒤에 다시 그곳으로 와. 뺑뺑뺑뺑 돌다가 다시 그곳으로 왔는데 또 물이 없어. 그곳에 왔는데 므리바 마사에 왔는데 물이 없어. 또 원망하니까 모세가 열받았어요. 하나님이 명하라 그랬는데 어떻게 죠? 반석을 두 번이나 쳐버렸다고. 내가 물을 내, 자기 하나님입니까? 그래서 자기의 의를 막 나타내. 자기가 <laughs> 그러다가 결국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버려요. 혈기로. 그게 자기 의를 나타낸 채 하나님을 위해서 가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우리 주님을 위해 사는 것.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삼 일 저녁 예배로 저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귀한 말씀 통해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우리 심령 깊이에 깨닫게 하시고 특별히 돕는 선교사님 어려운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우리 영광교회가 늘 부흥성장하며 우리 성도님의 가정들이 잘 되어서